네, 안녕하세요. 제이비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과 채권 시황에 대해 전해드리면서 개별 기업 소식으로는 메타, 애플, 엔비디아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시장이 주목한 이벤트는 잭슨홀 미팅 파월의 연설이었습니다. 어느 정도 비둘기파적으로 스탠스를 잡고 나올 건 누구나가 예상을 했지만 상상 이상으로 훨씬 더 비둘기파적으로 나오면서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모두에 좋은 분위기를 넣어줬는데요. 핵심 발언들을 살펴보자면 인플레 2% 목표 달성에 대한 확신이 더 커졌다고 말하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때가 됐다고 노골적으로 말을 했고요. 거기에 노동시장의 추가적인 냉각을 원하지도 않는다는 말까지도 덧붙였습니다. 그동안의 파월답지 않게 대놓고 직접적인 워딩을 사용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. 제가 어젯밤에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글을 통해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제 연설을 보면서 제가 느낀 투자 힌트 한 가지는요. 당분간 서비스 관련 인플레가 약간 튀어오르더라도 굳이 쫄 필요는 없겠다는 것입니다. 바로 전날 시장이 대폭락한 이유를 뽑자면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섞이긴 했지만 그 시발점이 됐던 건 결국 8월 서비스업 PMI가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면서 아, 혹시라도 이게 내일 파월의 연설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이었잖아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좀 사라졌다는 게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요. 자, 그런데 제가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. 이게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는 어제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시장이 많이 오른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제 보면 S&P 500 지수는 1.15%, 나스닥 지수는 1.47%가 올랐잖아요. 물론 많이 오른 거죠. 많이 오른 건데 근데 파월이 작정하고 진짜 온갖 비둘기라는 비둘기는 다 날려준 거에 비하면 그렇게 강한 상승이었다고 보진 않습니다. 그리고 반도체 섹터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막상 따지고 보면 그 전날 컸던 하락폭을 다 회복도 못했거든요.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? 지금 시장이 불안해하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보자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다음 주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엔비디아의 실적은 너무 중요하죠. 그리고 고용보고서를 한 번 더 봐야 할 것 같다는 불안 심리가 아직 남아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최근에 계속 거슬리는 부분 중에 하나가 주거비가 너무 걱정이 됩니다. 이틀 전에 기존 주택 판매 수치가 되게 높게 나와서 짜증이 좀 났었는데 어제 신규 주택 판매 수치 발표도 있었거든요. 근데 신규 주택도 판매가 엄청 잘 나온 거예요. 신규 주택 판매라도 안 좋게 나왔으면 아 그래, 사람들이 너무 비싼 새 집은 좀 그러니까 그냥 기존 주택으로 수요가 좀 몰렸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정신승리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젠 그러지도 못하게 됐습니다. 이번에 월가에서 내놓은 신규 주택 판매 예상 수치가 전월 대비 1% 상승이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무려 10.6%가 나왔습니다. 진짜 미친 거죠. 물론 이렇게 된 데는 모기지 금리가 5월만 해도 7.2였는데 어느새 6.5까지 많이 하락한 것이 가장 큰 영향을 끼쳤을 것으로 보고요. 근데 또 어제 파월이 저렇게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쏟아내고 금리 인하의 확신을 줬기 때문에 주택 수요는 더 크게 늘어날 것 같고 이렇게 되면 한동안 주거비는 더 끈적하게 잘 버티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이게 참 인플레의 마지막 여정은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개별 기업 소식 전해드리자면요. 메타는 고급형 MR 헤드셋 개발을 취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어제 그 좋았던 분위기 속에 하락으로 마무리했고요. 애플은 9월 10일에 새로운 아이폰 시리즈와 워치 그리고 에어팟을 선보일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그리고 엔비디아는 본인들의 데이터 센터 중 한 곳에서 블랙웰을 가동하는 모습을 공개했고요. 또 에버코어에서 매수 의견을 낸 것에 힘입어 좋게 상승했습니다. 네, 그럼 어제 시황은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